CCS충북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진천군 광혜원면 이장협의회 회장을 맡고 있는 이재근입니다. 저희 광혜원면은 진천군 북부에 있는 면으로 남쪽은 이월면, 동쪽은 음성군, 북쪽과 서쪽은 경기도 안성시와 접하고 있습니다. 조선시대에는 충청도와 한양을 연결하는 요충지로 관원에게 숙식을 제공하는 광혜원이 있었습니다. 20세기에는 만승면이라 했으나 2000년 1월 1일 지금의 명칭인 광혜원으로 부르게 되었습니다. 서부는 금북정맥이 이어지는 해발고도 200에서 400m의 구릉성 산지이고 이월면과 지속된 진천평야의 일부입니다. 미호강의 지류인 해죽천 유역에 100m 이하의 평지가 발달되었고 해죽천 상류에 구암저수지가 있어 수리가 편리합니다. 기후가 온난하고 수량이 풍부한 편이며 주요 농산물은 쌀과 콩, 고추 등이며 특용작물로 잎담배와 인삼 등이며 재배되고 있습니다. 광혜원리 광혜원 산업단지를 비롯해 각종 중소기업체가 산재하고 있고 진천 이천 간 지방도가 면의 동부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문화재로는 충북 기념물 78호인 홍우경, 정인홍주, 묘소, 진천 광혜원리 궁전지 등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광혜원면은 충청북도의 웃자락으로 경기도와 접경을 이루는 면으로 삼국시대에는 신라의 변방으로 화랑과 관련된 유적과 지명이 많습니다. 저희 지역은 우리나라의 중앙에 위치하고 중부고속도로, 동서고속도로, 4차선 국도가 지나는 교통의 요충지입니다. 진천 국가대표 선수촌과 국가위상센터, 근로복지 인재개발원 등 국책기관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진천 국가대표 선수촌은 우리나라 국가대표 선수들의 종합훈련원으로 2011년 11월 6일 육상과 조정 선수들이 처음으로 입촌하였습니다. 농구와 배구, 수영과 육상, 야구 등 800여 명을 수양할 수 있는 실내 훈련시설과 실외 훈련시설, 지원시설 등 갖췄습니다.
교육기관으로는 초등학교 한 곳과 중학교 한 곳, 고등학교 한 곳이 있습니다. 만승초등학교는 광혜원리에 있는 공립초등학교입니다. 유치원 5개 학급과 초등 30개 학급, 특수학급 1개 학급 등으로 이루어졌으며 1930년 4월 만승 공립보통학교로 문을 열었습니다. 광혜원중학교는 광혜원리에 있는 공립중학교로 1953년 4월 22일 상산중학교로 설립 인가를 받았습니다. 광혜원고등학교는 1956년 4월 16일 개교했으며 2008년 충청북도 고등학교 평가 결과 최우수 고등학교로 선정되었습니다. 훈훈한 인심과 푸른 자연을 간직한 광혜원면은 역사를 소중히 여기고 아름다운 미래를 꿈꾸고 있습니다. 긴 시간 저희 진천군 광혜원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